안녕하세요. 오늘의 현장입니다. 오늘의 현장은 충남 청양의 교회에 나와 있고요. 오늘 할 시공은 대문 시공을 할 겁니다. 대문 이름은 비잔틴, 높이는 120, 1200이고요. 끝과 끝 거리는 6000, 6m 정도 되는 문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지금 와서 실을 띄워놓은 상태고요. 여기 끝에서 저 끝까지가 6m입니다. 그래서 끝에는 토공을 하고 기초로 작업을 할 거고요. 여기에는 앙카 시공을 할 거고, 끝에 외문은 마찬가지로 앙카 시공을 하기 위해서 앙카판을 세워놨고요. 그 위에 용접을 해가지고 높이에 맞춰가지고 재단을 할 겁니다. 끝으로 위에 보이는 쪽이 외문, 그 다음에 이쪽의 내짝 접이 총 5m 정도, 그 다음에 6m 외문 이렇게 시공을 할 겁니다. 네, 지금 기둥을 세웠고요. 이쪽은 앙카식으로 외문 용접을 해줬습니다. 이렇게 용접을 하고 밑에다가 몰타를 씌워가지고 예쁘게 마무리할 거고요. 이쪽은 기둥이 앙카 형식으로 와가지고 그래서 앙카를 심었습니다. 철근으로 용접까지 해서 더 단단하게끔 고정했습니다. 몰타를 부어주고 정리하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작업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이렇게 왼쪽이 외문 해서 이쪽은 내짝 접이 비잔틴, 높이는 1200이고요. 길이는 끝과 끝 6m, 대문 5m, 외문 1m 해가지고 예쁘게 단차 없이 쭉 이쪽에 바닥에서 최대한 낮게끔 해서 끝까지 그래서 정말 고급스러운 비잔틴 대문이 완성되었습니다. 단차가 있어가지고 이쪽이 살짝 뜨네요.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.